이거 다 해서 자, 여기에 소주랑 맥주까지 플러스죠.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풀이입니다. 자, 오늘은 날씨가 요즘 사실 조금 덥기도 한데 근데 이럴 때는 사실 야장에서 약간 막걸리나 소주 먹으면서 또 한잔하고 풀어야 되잖아요, 그죠? 전주 막걸리 포차라는 곳에서 일단 한잔하고 푸시죠. 가시죠. 안으로 들어가게 돼 있죠? 자, 여기 보면은 여기로 들어가면은 이제 짠, 숨겨진 공간이 나오죠? 여기가 또 대학생분들도 많아가지고 짠, 이렇게 막걸리 싹 나와 있죠? 네. 그리고 안주도 엄청 많아요. 이런 식으로 안주가 있고요. 그런데 제가 오늘 먹어볼 건 잠시만요. 한상 차림. 술 두 병이 포함된 가격인데 23,000원. 심지어 10가지 안주 미쳤죠? 예, 10가지 안주가 일단 사장님한테 주문을 먼저 좀 해보도록 할게요. 사장님, 여기 한상 차림 이거 소주 하나를 맥주로 바꿀 수 있을까요? 세로랑 그 테라 이렇게 하나씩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오, 감사합니다. 아. <laughs> 처음 보네 이런 건. 예, 맥주로다가 좀 달래고 시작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맥주 좀 하나 시켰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일단 한잔하고 푸시죠. 목이 너무 말랐어요. 아, 확실히 좋아. 아우, 이 맥주가 진짜 여름에는. 감사합니다. 안주가 빨리 나오네요, 여러분. 여러분 일단 1차 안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야, 두께감이 상당해요. 제육볶음 미쳤죠. 야, 이건 진짜 추억의 음식이다. 두부김치까지. 야, 와, 이거 근데 이 카메라에 다 못 담어. 너무 안주가 많아서 싹 까가지고 한잔하고 뿌시죠. 아, 이렇게 나와서 그런지 소주가 약간 파인애플. 자, 일단 처음에 먹어볼 거는 순대. 제가 사실 안에 막 엄청 내용물이 많은 순대보다도 이런 찹쌀 순대, 당면 순대를 더 좋아해요. 깔끔한 거. 순대면 뭐든. 와.
아, 이거 감칠맛이 꽤 있네? 그 밸런스가 딱 좋아요. 살짝 매콤하면서 짭조름한 것까지. 아, 오늘 좀 행복한데? 또 나왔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이거 하나만 있어도 미친 거죠, 사실. 전집에 부침개. 이게 어떻게 보면 메인 안주죠. 아니, 한잔하고 푸시죠. 초심 잃었나? 아, 좋다. 이게 진짜 남는 게 있으려나? 편육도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이거 편육 이거 미쳤는데, 색깔? 아니, 두께감 봐. 어휴, 수전증, 씨. 두께감 미쳤죠? 아, 예, 감사합니다. 상당하죠, 여러분? 이거 다 해서 23,000원입니다. 여기에 소주랑 맥주까지 플러스죠. 알밥에 제육에 김치 싹 올린 거예요. 이번 주도 고생 많으셨고요. 한풀이랑 한잔하고 푸시죠. 아, 이게 알밥의 고소함이랑 김의 짭조름함, 김치의 새콤함, 제육볶음에 그냥 밑도 끝도 없는 맛있음이. 아, 보통 저희가 전 먹을 때 가생이 부위 먹으려고 하잖아요. 사실 바삭한 부분. 근데 여기는 가운데도 바삭하네. 가운데 쪽도. 아, 좋아. 이거야. 한잔하고 푸시죠. 아우, 시원해. 조금만 더 끓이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구성에 뭘 바래. 아, 맞긴 해요. 그냥 사기입니다, 사기. 예. 두부김치.
보이나? 보이겠죠? 보이시나요? 보여야 돼요? 보이나요? 보이겠죠? 보셔야 돼요? 보여요.
아, 김치가 되게 맛있네. 아, 그래서 알밥이 맛있었구나. 여기 알밥이 진짜 맛있거든요? 한잔하고 푸시죠, 여러분.
아, 이거야. 아, 오늘 술 되게 잘 들어간다. 와. 아, 이거 반짝반짝 빛나는 거 봐. 영롱해. 그죠? 이쯤 돼서 계란찜. 어. 여러분, 여기 진짜 부천 살면 다 오세요. 그냥 맛집 인정입니다, 진짜로. 야, 남냐고. 아니 진짜로 이렇게 팔면 남냐고. 맞잖아. 이번 주도 고생하셨습니다. 한잔하고 푸시죠. 아으, 아니 생각보다 역곡에 되게 먹을 데가 많구나. 밥을 안 먹어서 그런지 일단 베스트 메뉴는 알밥이다 이거. 아, 좋다. 아, 오늘 왜 이렇게 술이 잘 들어가지? 제가 사실 술을 안 먹은 지 무려 이틀이 됐거든요. 순대 3개 한 방에 가겠습니다. 또 똑같은 말이지만 한잔하고 푸시죠. 내가 좋아하는 당면 순대. 안주들을 좀 보이게끔 좀 앞으로 당길게요. 근데 여기가 또 보니까 예약이 되나봐. 예약석이 또 따로 있어요. 약간 단체석? 여기 대학교가 있더라고요. 카톨릭이라고. 그분들을 위한 약간 자리지 않을까, 저기는. 아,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맛있어. 아, 와. 다 먹은 거 하나씩 해치우고 있습니다.
오늘 낮 기온이 23도까지 올라갔었거든요. 근데 서울 갈 때 맨투맨을 입고 갔다가 와, 호되게 당하고 왔네. 약간 다음 주부터 이런 야외에서 찍는 거 말고 집에서도 조금 찍어볼까도 생각 중인데, 뭔가 집에서 찍으면 그냥 그 음식만 먹을까, 술을 먹지 말고. 우우우우우. 한잔하고 푸시죠, 여러분.
What the
이 상콤한 김치를 먹었다? 그럼 바로 번데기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공식이야, 공식. 여러분, 역시 낮술은 한풀이. 자, 일단은 이거 김치를 편육 쪽에 몰고 이 친구도 빼겠습니다. 근데 이게, 어떡하지? 술을 한 병 더 해야 되나? 근데 하기엔 너무 취해. 근데 먹고 싶어. 술 먹고 싶으면 먹어야지. 아니, 좀 취하는 것 같은데? 큰일인데? 응? 응? 반 병만 먹고 그만 먹을까? 그래, 그러자. 그래, 먹고 싶은 걸 어떻게 참니? 사장님, 저 새로 하나만 더 주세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쫄쫄쫄쫄쫄쫄쫄쫄쫄쫄. 번데기 다 먹었죠? 치우겠습니다. 말을 좀 고급스럽게 해볼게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근본 있는 술 방송 한풀이에요. 자, 한잔하고 푸시죠. 홍. 아. 이게 뭘까요? 반짝반짝 빛나는 파인애플 맛 소주 싹 따라가지고 여러분 한잔하고 푸시죠. 아. 이것도 끝. 아, 미쳤다리.
아, 또 이렇게 또 날씨 좋고 야장 느낌 나면서 먹을 수 있는 데가 진짜 흔치 않아요. 지금 너무 바이브가 너무 좋다. 여기는 영하 15도 한겨울에도 따뜻합니다. 이런 말이 써있네요. 오늘 하루도 고생 너무나도 많으셨고 하루하루 그 다음 날에 대한 설레임을 갖고 낮술은 한풀입니다, 여러분. 한 막잔하고 푸시죠. 아, 취했나봐, 취했나봐. 자, 입 한번 닦아주고. 저는 이거 옥동자인가요? 옥동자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한풀이었고요. 전주 막걸리 포차 다들 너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때 뵐게요. 안녕.
He could play a violin. Beneath his whisker chin, he tucked his violin. And when you